안녕하세요. 호주 음식 블로거 치코입니다. 오늘 아, 리뷰할 음식은 바로 팀탐.
팀탐 팀탐.
가장 먼저 이 여기에 브랜드가 나오는데요. 엘노트 비스킷류에서 굉장히 유명한 호주 브랜드입니다. 팀탐이 요즘 어느 정도로 유명해졌냐면요, 한 사십여 개국 정도의 수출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호주 면세점에 가시면 심지어 이 팀탐들을 많이 보실 수 있고 사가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일단 팀탐 종류별로 제가 있는 모든 종류 다 사와봤는데요. 얘까지 얘까지 클래식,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limited edition, 그리고 이거 세 개는 바나나랑 파인애플 맛, Coles only라 써있거든요. 이렇게 이거 빨강색은 이제 Woolworths only. 오늘 다 하나씩 막 리뷰해보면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가장 기본적인 오리지널 먼저 까보겠습니다. 자, 오리지널 보이시죠? 팀탐을 맛있게 먹는 법이 여러분 있습니다. 이게 바로 팀탐 슬램. 호주 우유를 여러분 제가 초콜릿 슬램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실제로 엄청 유명하고 이미 팀탐 슬램이라 치시면 벌써 팀탐 슬램 이렇게 보여주신 영상들 되게 많아요. 오리지널을 자, 첫 번째 양쪽 끝을 살짝 씹어서 베어 먹습니다. 음. 자, 이렇게 되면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 여기다가 우유를 담가서 쪽 빨아먹는 거예요. 와, 아, 그냥 혼자 먹으면 좀 뻑뻑하거든요. 근데 우유를 여기서 딱 넣고 빨아먹으니까 우유가 여기서 쫙 들어오면서 우유가 빨려요. 그래서 약간 빨대인데 초코 빨대야. 팀탐의 고유의 맛이 느껴지면서 우유가 나옵니다. 와, 진짜 맛이 풍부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 나중에 여기가 다 우유로 잠겨가지고 부드러워져요. 그래서 그냥 나중에 먹으면 진짜 부드러워. 약간 바보 같은데 진짜 맛있어요. 두 번째는 더블 코트입니다. 자, 첫 번째 먹어본 게 오리지널이었고, 두 번째 더블 코트. 초콜릿이 두 겹으로 쌓여있다고 표현한 것 같은데 이게 오리지널이고 이게 더블 코트인데, 더블 코트가 초콜릿이 두꺼워요. 보이시죠? 일단 말 그대로 맛은 진짜 초콜릿이 더 thick해요. 더블 코트라 두꺼워서 그런지 우유가 잘 안 빨려요. 너무 달아서 저는 일단 오리지널이 더 나은 것 같아요. 랭킹은 저는 오리지널이 일단은 현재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팀탐 화이트 초콜릿. 오리지널이랑 똑같아요. 대신 화이트 초콜릿을 입힌 거. 그냥 흰색이고 음, 음, 맛있어요. 이건 그냥 딱 화이트 초콜릿에 Biscuit 딱 얹어서 먹는 맛인데, 그냥 초콜릿이랑 화이트 초콜릿 차이점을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화이트 초콜릿이 좀 더 달다 생각하거든요. 좀 다른 개념으로 조금 단데 그냥 맛은 저는 그냥 초콜릿이 더 좋거든요. 음, 얘는 사실 우유 이렇게 빨았을 때 사실 이렇게 좋아하는 별로인 것 같아요. 오리지널만큼의 그 파괴력이 없어요. 화이트 초콜릿을 이 등. 네 번째 다크 초콜릿인데 어디 봅시다. 어, 진해요. 카카오 향이 딱 열자마자 훅 나요. 카카오 오십 몇 퍼인가 칠십 몇 퍼 걔네랑 그 냄새는 똑같아요. 음, 달지 않아요. 진짜 끝맛, 단맛보다 좀 씁쓸한 쓴맛? 쓴맛이 좀 있어요. 근데 나쁘지 않아요. 맛이 조금 풍, 되게 고급져요. 개인적으로 단 거 그렇게 안 좋아하는데 마음에 듭니다. 다크 초콜릿을 이빠. 다음은 팀탐 chewy 캐러멜. 자, 신기한 맛들이 엄청 많은데 캐러멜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Chewy 캐러멜인데 한번 먹어볼게요. 달아. 답니다. 단데 캐러멜까지 있어서 더 답니다. 그림 안에 이렇게 쫀득쫀득하게 캐러멜이 내려와 있어요. 오리지널이랑 똑같은데 그 안에 캐러멜이 들어갔습니다. 트윅스 아시죠 여러분? 그거랑 느낌이 비슷해요. 단맛이 조금 더 진한 트윅스 이런 느낌이에요. 일단 세 번째, 이렇게 해서 지금 클래식 맛 다섯 가지 먹어봤고요. 계속해서 스페셜 에디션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진짜 궁금하다. 일단 맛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자, Virgin 피나콜라다, 파인애플 맛의 칵테일 아니면 뭐 파인애플 에이드. 두 번째는 에스프레소 마티니, 에스프레소 커피 맛인 것 같죠? 세 번째 Virgin Strawberry Champagne, 딸기맛 샴페인. 그리고 Salted Caramel, 기존에 있었던 chewy 캐러멜이랑 조금 비슷한데 뭔 차이냐면 Salted Caramel이에요. 그래서 지금 말 그대로 캐러멜 옆에 소금이 몇 개 그려져 있거든요. 마지막은 코코넛 크림. 코코넛 맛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생각보다 코코넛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가 봐요. 위에서부터 먹어봅시다. 피나콜라다. 자, 이거 진짜 어떤 맛인지 궁금한데 일단 먹어볼게요. 일단 향은 음 파인애플 향이 쫙, 쫙 나요. 먹어볼게요.
얘는 좀 상큼해요. 진짜 맛이. 디저트로 먹기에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게 그림과 잘 어울려요. 정말 이 맛인 것 같은데 나쁘지 않습니다. 현재는 일 등. 자, 에스프레소 마티니. 와우. 일단 원두커피 냄새가 쫙 시작부터 납니다. 아, 커피야. 자, 먹어볼게요. 처음에는 커피, 커피 맛이 훅 들어오는데 끝맛에는 써요. 정말 써요. 다크 초콜릿의 그 씁쓸한 맛이랑 비슷한 것도 좀 느껴지는데 커피 맛을 좋아하신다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얘는 우유랑 먹어보면 커피 우유 먹는 것 같아요. 에스프레소 두 번째 여기 안착해놓고, 자, 세 번째 스트로베리 샴페인. 향이 와, 정말 잘 표현했어요. 여기 있는 이 그림이랑 너무 연상이 잘 돼요. 그냥 딸기 냄새가 아니고 진짜 딸기 샴페인 냄새가 나요. 먹어볼게요. 일단 팀탐 과자에 딸기 크림, 딸기 샴페인 크림 베이스가 들어가 있는데 크라운 산도 딸기 맛이랑 좀 비슷한데? 생각한 것만큼 맛있진 않아요. 탄산이랑 딸기가 있어서 그 상콤하고 뭔가 톡 쏘는 맛으로 조금 느끼한 걸 잡아주지 않을까 했는데 그만큼은 잡아주지는 못하는 것 같고, 그러면 저거 네 번째 팀탐 Salted Caramel. 일단 이것도 special edition인데 이거는 아마 먹어보고 이 chewy 캐러멜이랑 비교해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먹어보고 해볼게요. 어? 진짜 짜요. 제가 chewy 캐러멜 먹었을 때는 너무 달, 단맛이 없지 않아 있어가지고 조금 그랬는데 괜찮아요. 훨씬 괜찮아요. 어, 저 이거 좋은데? 맞습니다. 대망의 코코넛 크림. 일단 냄새는 탈락입니다. 아, 코코넛 냄새가 너무 진해요. 와, 진짜 진하고. 일단 먹어볼게요. 아, 하, 언제나 날 실망시키지 않는 맛이군. 언제나. 자, 이렇게 해서 special edition까지 먹어봤고요. 이제 이 두 개는 콜스, 얘는 이제 울워스 only. 그러면 콜스 거 먼저 먹어봅시다. 파인애플인데 피나콜라다 아까 먹었던 그 파인애플 그거랑 뭐가 다른지 비교하면서 먹으면 좀 더 좋겠죠? 초코 파인애플 flavor입니다. 이거는 냄새는 거의 흡사합니다. 똑같아요. 일단 맛 볼게요.
똑같아요. 뭐야 이거? 안에 비스킷 색깔이 다르고 맛은 똑같아요. 얘가 초콜릿 맛이 좀 더 깊어요. 얘 맛이 조금 파인애플 맛이 좀 더 끝맛에 더 많이 남는데 맴맴 도는데 얘는 초코 맛이 뒤덮여요. 그냥 먹을 땐 똑같은데 맛이. 초코 바나나. 자, 요즘 바나나가 이제 초코 바나나가 매우 대세입니다. 초코파이도 그렇고 몽쉘도 그렇고. 그런데 여기도 똑같이 초코 바나나로 나왔죠? 냄새는 진짜 바나나 향을 일단 잘 표현했고요. 먹어볼게요. 바나나 맛 괜찮습니다. 초코파이 바나나 맛이나 뭐 몽쉘 이런 거 맛은 비슷해요. 근데 그게 거기 중에 이제 빵이 아니고 비스킷으로 먹는 맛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자, 이거 마지막 toffee apple flavor. 자, 일단 베이스가 빨갛고 크림이 하얀색으로 보아 맛이 별로 일단은 별로일 것 같은데, 와, 냄새가 일단 사과 깎아서 사과 냄새 맡는 거랑 똑같아요. 진짜 사과향 잘 표현했다. 진짜 사과 냄새 나요. 오, 맛은 어떨까요? 빨강색의 이건데 그 맛입니다. 처음 딱 뵀을 때는 내가 사과를 아삭하려는 그 순간까지 가요. 자, 이렇게 해서 어, 팀탐 모든 메뉴 다 하나씩 리뷰해보면서 맛 먹어봤고요. 계속해서 재밌고 다양한 음, 어, 호주에 있는 음식들 먹어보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항상 구독해주시고 사랑해주세요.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